안녕하세요, 로꼬티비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지금 시각은 12시, 지금 딱 12시 1분? 지금 자려고 준비를 할까 하다가 이 영상은 꼭 찍어야겠다 싶어서 얼른 카메라를 챙겨서 왔어요. 그 이유는 제 손목에 문신처럼 새기고 다니던 GTS2 미니와 헤어지게 됐거든요. 보내주기 전에 너무 괜찮았던 제품인데 이거는 여러분들도 알아야 된다, 알려야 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GTS2 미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여기에 나와 있고요. 일단 모기. 모기. 제품은 어메이즈핏의 GTS2의 조금 더 작고 심플한 기능을 가진 GTS2 미니라는 제품이고요. 아직까지도 가성비 좋다는 칭찬을 많이 듣는 제품이에요. 일단 이 제품의 디자인을 보게 되면 잡았다. 일단 이 제품의 디자인을 보게 되면 사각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런 제품들이 전에는 애플워치 따라했다, 애플워치 짝퉁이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이런 사각 디자인의 제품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딱히 애플워치가 떠오르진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디자인 질리지 않고 동그란 디자인 아니면 후회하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오히려 잘 샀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크기는 남성, 여성 할 것 없이 모두 잘 소화할 수 있는 적당한 크기로 1년 동안 사용하면서 디자인에 대한 불편함은 없었어요. 그런데 1년 정도 사용하다 보니까 스트랩이 찢어지더라고요. 근데 스트랩 정도야. 요즘은 예쁜 스트랩 조금만 찾아봐도 진짜 못 고를 정도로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없더라고요. <laughs> 제가 GTS2 미니를 사용하면서 겪었던 첫 번째 불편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고정하는 밴드가 하나 끊어졌는데 다행히 남편 안 쓰는 시계에서 하나 얻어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고리 딱 거는 이 시계줄 구멍도 저는 항상 이 네 번째에 꼈는데 그래서 그런지 조금 찢어졌더라고요. 이거 듣고 어머 그럼 너무 약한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거는 우리 집에 10kg 넘는 아이가 아기 때부터 이걸 잡고 다녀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스마트워치든 밴드든 한정된 기능 외에는 잘 안 쓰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도 배터리가 2주 정도 가요. 스마트워치든 밴드든 배터리 빨리 닳는 것만큼 밉상이 없는 것 같아요. 밴드인데 일주일 간다? 그거는 밴드가 아니야. 밴드의 기본이 안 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저는 언제부턴가 핸드폰이랑 연동도 잘 안 해놨거든요. 대신에 AOD는 항상 켜뒀어요. 아직까지는 일주일은 거뜬히 넘어가더라고요. 그리고 화면이 꽤 밝은 편이라서요. 직사광선 아래에서도 선명하게 기능들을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보통 저가 제품에서 나타나는 문제점이 밝기나 색감 문제가 꼭 나타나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품은 그 부분만 보더라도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할 정도예요. 하지만 1년 넘게 사용하다 보니까 문제점이 있긴 있더라고요. 문제점은 조금 느려지더라고요. 아무래도 전자제품을 사용하다 보면 처음에 사용하던 그 사용감은 절대 표현할 수 없잖아요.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이게 문제가 되지 않는, 이걸 1년 동안 사용하는 동안 저도 같이 이 속도에 적응이 되기 <laughs> 때문이죠. 다른 새 제품이랑 비교해보기 전에는 어? 이게 이렇게 느렸었나? 느리다는 걸 몰랐어요. 어쨌든 뭐 그 정도로 잘 썼다. 어떤 분들은 지 멋대로 꺼졌다 켜졌다 해요. 알림이 안 떠요. 터치가 마음대로 눌러져요 등등 오작동에 대해서 말씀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볼 때 전자제품은 사실 구매하실 때 어느 정도의 뽑기 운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 불량품이 걸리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지만 일반적인 제품의 질을 봤을 때는 요렇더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시는 제품도 꼭 이럴 거예요 라는 건 아니에요. <laughs> 왜냐면 꼭 제품 영상을 올리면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너는 돈 받았냐, 왜 이건 얘기를 안 하냐 하시는 분들이 꼭 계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문제를 만나지를 못했는데 어떻게 말씀을 드릴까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저는 굉장히 만족을 했던 제품이에요. 특히 충전할 때 빼고는 이걸 벗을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날 때도 이거 보면서 일어나고, 샤워할 때도, 설거지할 때도, 애기랑 물놀이 할 때도 항상 차고 있어요. 그렇다고 뭐 착용감이 불편한 것도 아니고 무게가 많이 나가는 것도 아니고 정말 정말 후회 없이 잘 썼어요. 어쨌든 이렇게 잘 쓰던 제품을 그러면 왜 안 쓸 거냐라고 하실 텐데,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멀쩡한 제품을 버린다거나 사용하는 물건이 있는데 새로운 거를 산다던가 그걸 진짜 못하는 성격이거든요. 그걸 정말 못하거든요. 그런데 저희 남편이 저번에 조카가 왔을 때 자기가 차고 있던 시계를 주고 다른 거를 샀어요. 샀는데 그게 뭐 또 어떤 기능이 안 돼서 뭐 또 선물할 때가 있어서 그 또 주고 주고 하다가 자기 시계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시계를 샀는데 혹시나 해서 하나를 더 산다는 거예요. 저는 이 혹시나가 좀 이해가 안 돼요. 어쨌든 시계가 두 개가 생겼어요. 제가 그 새 제품을 받아서 쓰기로 했습니다. 네, 뭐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 쓰던 <laughs> 시계를 갑자기 헤어질 생각을 하니까 섭섭하기도 하고 그래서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어메이즈핏 GTS4 미니와 어메이즈핏의 밴드 7 영상을 차례대로 가지고 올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건강하시고요. 좋은 밤 되세요. 그럼 안녕!